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삼 장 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사사기 삼 장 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제가 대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심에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열여덟 해 동안 섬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서-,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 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훗이 그들의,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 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뢰 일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칼자루도 날을 따라 들어가서 그 뜻이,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켰더라. 에훗이 현관에 나와서 다락문들을 뒤에서 닫아 잠그니라. 에훗이 나간 후에 왕의 신하들이 들어와서 다락문들이 잠겼음을 보고 이르되 왕이 분명히 서늘한 방에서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하고 그들이 오래 기다려도 왕이 다락문들을 열지 아니하는지라. 열쇠를 가지고 열어본즉 그들의 군주가 이미 땅에 엎드러져 죽었더라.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에 에훗이 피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이라로 도망하니라. 그가 이르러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지에서 그를 따라 내려오니 에훗이 앞서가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 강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에 모압 사람 약 만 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요 모두 용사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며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아멘. 어, 어제 말씀 십일 절에서는 초대사사 옷니엘이 사사로 다스리는 지 사십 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고 그 후에 옷니엘이 죽, 죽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사사 옷니엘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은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이스라엘 자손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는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여서 그들을 대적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을 붙들어 주시고 강하게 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한 그들에게 모압 왕 에글론을 강하게 만드셔서 그 이스라엘을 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고, 그렇게 에글론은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서 이스라엘을 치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 자손은 십팔 년 동안 모압 왕 에글론을 섬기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또다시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한 구원자를 세우시는데 그 사람은 십오 절에서 나타난 것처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사사 에훗에 대해서 왼손잡이라고 소개합니다. 한글 번역에서는 단순히 그냥 왼손잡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였지만 원문에서는 그 오른손이 다친 제한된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에훗은 단순히 왼손을 사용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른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없는, 그래서 왼손을 사용할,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비록 에훗은 그렇게 오른쪽 팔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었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사로 불러 이스라엘을 자손을 구원하는 일에 대해서 주저하게 하거나 머뭇거리게 하는 그러한 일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오히려 에훗은 그의 약한 부분을 이용해서 두려움 없이 아주 치밀한 계획과 지혜로 모압 왕을 없애고 또 장사여 용사인 모압 사람 약 만 명을 죽이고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가 그 내용입니다. 에훗은 자신이 오른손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왼손잡이인 것을 이용하여서 에글론에게 공물을 이제 바칠 때에 모압왕 에글론을 죽일 칼을 만들어서 자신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숨겨서 차고 들어갔습니다. 이 왕 앞에 설 때는 당연히 에글론의 군사들이 무기가 있는지 없는지 그 사람들을 검열을 했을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있던 에훗은 자신이 오른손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것을 이용해서 그 에글론의 군사들이 검열을, 군사들에게 검열을 당하더라도 이 왼쪽 다리나 자기가 사용하는 왼손의 그 왼쪽 다리나 왼쪽 허리 쪽만을 검열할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 손을 쓰지 못하는 오른쪽 이 허벅지 옷 속에 칼을 차서 발각되지 않게 그렇게 치밀한 계획을 가지고 지혜롭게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에훗은 자신이 계획한 대로 왕에게 은밀한 일을 아뢰려 한다면서 왕과 단둘이 있을 수 있도록 상황을 만들어 버립니다. 결국 에훗의 계획대로 모압 왕은 에훗과 단둘이 서게 되고 그때 에훗은 왼손으로 오른쪽 허벅지에 차고 있던 그 칼을 빼어서 왕을 없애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훗은 자신이 도피할 시간을 얻고자 다락문들을 다 잠굽니다. 다락문들을 다 잠그는 지혜를 발휘하게 됩니다. 이 다락문이 잠긴 것을 본 신하들은 왕이 잠시 그냥 어, 잠을 자면서 쉬는 것으로 생각하였고, 그때 에훗은 그 자리를 피하여서 에브라임 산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에훗은 그곳에서 전쟁을 나갈 그 군사들을 소집하기 위해서 나팔을 불면서 그 나팔 소리를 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은 에훗을 따르게 됩니다. 그때 에훗은 모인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에훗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압을 너희 손에 넘겨주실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완료형으로 이미 넘겨주셨다라고 합니다. 너희 손에 넘겨주셨다. 아직 모압과 본격적인 싸움을 시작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승리가 주어진 것처럼 소리 높여 외친 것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는 하나님을 향한 에훗의 확신과 담대한 믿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사로 부름받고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하기 위해 행한 이 에훗의 행동에서 우리는 세 가지의 중요한 사실을 우리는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비록 그 에훗 자신의 육체의 연약함이 있지만 하나님께 자신을 사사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사로 부르셨을 때 전혀 머뭇거리지 않고 순종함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연약함이 있지만 오히려 그것을 사용하여서 철저한 계획과 지혜로운 행동으로 자신의 그 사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게 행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확신과 담대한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순종과 믿음 그리고 지혜로운 행동은 어느 것 하나 빼놓을 수 없는 반드시 필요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하면서 아무런 계획도 없이 아무런 지혜도 없이 사역해서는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순종과 믿음 없이 자신의 지식과 지혜대로 계획대로만 사역해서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순종과 믿음, 그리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 동원해서 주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여러분의 직장과 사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 직장에 또한 하나 사업장에 주님의 일꾼으로 보내주셨다고 확신한다면 철저히 하나님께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뿐만 아니라 그 직장에서 사업에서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어느 누가 보더라도 인정해 줄 수 있을 만큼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분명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며 여러분을 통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서 직장과 사업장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에훗의 모습에서 발견할 수 있는 세 가지 순종과 믿음, 그리고 철저한 계획과 지혜로운 행동, 이러한 모습을 통해 우리의 삶에서도 그렇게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하여 믿음으로 나아가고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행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꼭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스라엘 자손의 두 번째 사사인 에훗의 모습을 통해서 세 가지의 중요한 말씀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순종, 그리고 확신과 믿음 뿐만 아니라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사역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며 지혜롭게 행해야 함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사실을 우리가 언제나 기억하며 순종과 믿음, 지혜로운 행동에 대해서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고 균형 있게 사역하며 균형 있게 삶 가운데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계속되는 비대면 예배로 모일 수 없는 이러한 상황이지만 우리의 신앙이 결코 느슨해지지 않고 오히려 더욱 친밀히 주님을 만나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모든 힘들고 어렵고 두려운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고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큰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